안녕하십니까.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아주 탄력적으로 반등을 시도했던 뉴욕 기술주들이 허망하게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증시가 유가와 금리를 함께 끌어내리는 양상으로 흐름이 뒤집혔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이 포진해 있는 나스닥 백 지수입니다. 오전 한때 상승률이 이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반등 흐름이 제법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 매수세가 더 이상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횡보하던 지수는 차츰 초조한 심리를 드러냈습니다. 결국 장막판에 가속도를 내면서 곤두박질 치고 말았습니다. 오전 고점 대비 삼 점 삼 퍼센트나 떨어진 채 거래를 마쳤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 일봉입니다. 긴 윗꼬리를 단 음봉을 그리면서 결국 이백일선 붕괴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Buy the dip, 조정 시 매수에 나섰던 투자자들이 이제는 sell the rally, 반등 시 탈출 전략으로 돌아섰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는 사상 최고치였던 작년 십일월 고점에서 십일 점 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기술적 조정 국면 탈출을 꾀했다가 상태가 오히려 심해져 버렸습니다. 지난해 삼월 십삼 거래일 동안 전개됐던 조정폭에 이제 근접해 가고 있습니다. 뉴욕 시간 오후 열두 시 반을 좀 넘긴 무렵 펠로톤 인터랙티브 주식이 마치 번지 점프를 하듯이 추락했습니다. 이때부터 시장 전반의 분위기가 급속도로 냉각되기 시작했습니다. 핵심 제품의 생산을 당분간 중단할 계획이라는 씨엔비씨 보도가 나온 영향입니다. 물건이 잘 안 팔려서 그런 겁니다. 펠로톤 인터랙티브, 이 회사는 아는 사람은 다 아는 팬데믹 최고의 수혜주 가운데 하나입니다. 실내 운동기구로 대박을 냈습니다. 슬슬 거품이 빠지던 이 주식은 지난해 십일월에 아주 치명적인 폭락 조정을 받았습니다. 올해 매출 전망을 대대적으로 낮춰서 제시한 탓입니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생산을 줄인다는 뉴스가 나온 겁니다. 상장 이후로 두 번째로 심각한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뒤숭숭한 분위기에 넷플릭스가 가세했습니다. 역시 팬데믹 스타 주식 가운데 하나였죠. 장 마감 후 발표에서 기대에 훨씬 못 미치는 일 분기 구독자 증가세를 전망했습니다. 시간 외 거래에서 주가가 사백 달러 부근으로 백 달러 넘게 이십 퍼센트나 추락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후 최저치가 돼버렸습니다.
기술주와 원유 가격, 국채금리가 모처럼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노란색 선, 브렌트 선물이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흰색 선, 나스닥 백지수 선물도 함께 반등합니다. 그래서 원유는 더 탄력적으로 상승합니다. 그러자 파란색 선, 미국 국채 십 년물 수익률도 반등합니다. 하지만 나스닥이 고점을 찍고 꺾여 내려가자 원유 가격도 밀리기 시작합니다. 주식과 원유 낙폭이 가팔라지자 금리도 결국 곤두박질 칩니다. 경기 침체를 두려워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금융시장이 일제히 입을 모아서 연준에게 이러다간 다 죽는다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혹은 엄살이거나 협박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연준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